그리고 시네우드의 김종찬 대표이사님께.
영평상 심사에서는 부문상 심사에 들어가기에 앞서 각자 회원들이 베스트 5를 선정을 합니다.
자, 신인남우상의 강지환님.
네, 축하드립니다.
예, 강지환님은 2006년 말 개봉한 저예산 독립예술영화 방문자로 데뷔하였습니다. 본 회원이신 한옥희 선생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아, 잠깐 시상하시겠습니다.
시상, 네.
<laughs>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강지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 역시 제가 상을 탄다는 건 인터넷을 통해 알게 됐고요. 아무리 영화가 저의 상이라고 하더라도 대본이 좋고 연출력 좋은 감독님이 맡으시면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게 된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것 같습니다. 김기덕 감독님, 장훈 감독님, 소지섭 씨 덕분에 이런 좋은 상을 타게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영평상 시상식에 좀 더 자주 얼굴을 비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다음 네, 서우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20살 나이에 천연덕스럽게 중학생 연기를 선보여서 공효진 씨와 함께 아주 좋은 반응을 이끌어낸 바 있죠. 네, 김심호 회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.
먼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연기의 연자도 몰랐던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이경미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감독님 정말 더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신인 놀이터 식구들 너무 사랑하고 앞으로 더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님은 먼 곳에 수애님 축하드립니다. 원로 평론가이신 김정원 선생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동양적 아름다움과 깊이 있는 내면 연기가 돋보이는 수애님, 앞으로 국제 무대에서도 더 많은 활약 부탁드립니다.
김정원입니다. 오늘 영평상은 감성에 의존해야 되는 내면적인 연기를 수애 씨가 전작인 박수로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작년에 전도연 선배님이 이 상을 수상하신 걸 보면서 정말 멀고도 먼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수상 소식을 듣고 너무 좋았고 기뻤습니다. 순이라는 캐릭터는 제게 너무 벅찬 역할이었는데 이준익 감독님께서 잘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영화평론가분들께 상을 받게 돼서 뜻깊은 결실을 맺은 것 같아요. 주인공으로 추천해주신 정승혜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많은 작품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